네, 안녕하십니까, 팜스티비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제 hx 천사백 대동에서 나온 플래그십 트랙터, 가장 높은 마력대 트랙터를 쟁기 작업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, 어, 오늘은 그 경쟁사 시동을 일단 좀 끄고 하겠습니다. 시끄러우니까. 아마 사이드를 안 채워가지고 이렇게 경고음이 들어오는 걸 거예요. 그 오늘은 경쟁사 그 엘엑스, 엘에스 트랙터의 플래그십 모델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대구 농기계 박람회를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제 신모델이 출시가 됐죠. 엠티 나인, 어, 백사십 마력대 트랙터가 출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디씨티 모델, 디씨티 미션이고 그렇게 출시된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전에 가장 높은 마력대, 가장 높은 가격대의 트랙터가 바로 제가 지금 현재 타고 있는 MT7 백십칠 마력 그 엘에스 트랙터입니다. 제가 지금 똑같이 쟁기 작업을 하고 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빨리 작업을 마무리해야 돼서 실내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, 그 다음에 외부도 소개시켜 드리고, 그 다음 쟁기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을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엘에스 트랙터랑은 인연이 조금 깊습니다. 그 제가 처음 제 돈 주고 산 트랙터가 엘에스피 칠일구오 모델이에요. 그러니까 구십칠 마력 그 P 모델인데, P 모델이 지금 엠티 시리즈 전전 모델입니다. 엠티 시리즈 전이 엑스피 시리즈고, 그 전이 어 제가 십삼 년식으로 기억하거든요, 트랙터가. 그 전이 P 시리즈입니다. 보통 이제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오 년마다 그 신제품을 출시를 하는데, 지금 엠티 시리즈고 이거는 처음 제가 몰았, 몰았던 트랙터가 P 시리즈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엠티 시리즈의 그 달라진 점은 제가 확실히 알 수 있어요. 제가 P 모델을 먼저 운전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알 수 있는데, 우선은 캐빈 디자인은 거의 동일합니다. 여기 뒤에 그 유리도 그렇고 캐빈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고, 이런 레버 스틱도 거의 동일한 디자인이에요. 이거는 포트가 네 개이기 때문에 레버도 네 개 있고, 가장 큰 차이점은 어 여기 디스플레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자율주행 모델이 적용되기 때문에 자율주행 제어 그런 모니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트랙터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이 진짜 잘 구현돼 있어요. 에이비 모드뿐만 아니라 에이비씨디까지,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까지 가능하고, 이따 밖에 나가서 보시면은 전방 추돌 방, 전방 추돌 방지 카메라까지 달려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그 조작 패널 같은 경우는 그냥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외부에 그 여기 외부에 전원 여기 있습니다. 아, 헷갈렸네. 외부에 전원 그 플러스 마이너스도 있고, 이건 이제 어, 베일러 작업은 솔직히 좀 어렵죠. 백십칠 마력으로 wrapping 작업이나 이런 거 할 때 외부 전원으로 쓰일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 그리고 가장 장점이 이 armrest예요. Armrest가 가장 장점인데, armrest에서 거의 모든 걸 다 조작할 수가 있어요. 거의 모든 걸 다 조작할 수 있고, 여기서 이렇게 피티오도 조작할 수 있고, 뭐 견인이나 경심, 경심 민감도 여러 가지 다 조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작업 설정도 해서 작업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그 이외에는 음, 특별히 뭐 달라진 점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제 P 시리즈에선 없었는데 엑스피 시리즈, 엑스피 시리즈부터 어, 이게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좀 좋은 걸로 주네요. 스프레이도 이게 있어요. 이게 있어서 음, 에어 같은 거 이렇게 털고 할 때 너무 좋습니다. 이게 지금 다른 회사에다는 주기적으로 요청을 하고 있는데 거의 이제 엘에스 트랙터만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자, 그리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밖으로 나가서 외부의, 외부 모습을 어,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문이 여기가 이제 그 손잡이 레버거든요. 이게 너무 편, 편해요. 너무 편하고, 지금 어떻게 보면 육 주식 캐빈이어서 좀 시야 확보는 오 주식 캐빈이나 사 주식 캐빈, 캐빈보다는 좀 덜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어, 기름통은 요소수를 주입해야 되고요. 엑스피 시리즈부터 아마 요소수가 주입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그 에이치엑스 천사백보다는 작아요. 거의, 어, 대동이랑 비교하면은 에이치엑스 천이백이랑 크기가 비슷하다. 어, 이게 오 톤 차에 실리는데 천사백은 오 톤 차에 안 실리거든요. 물론 이제 실리는 차도 있지만 거의 일반적인 적재하면은 잘 안 실립니다. 자, 그리고 외관을 살펴보시면은 티엠알 로다가 장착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엑스피 시리즈도 그 이런 본네트가 디자인이 바, 바뀌었지만 엠티 시리즈도 디자인이 좀 멋스럽게 바뀌었습니다. 확실히 엘에스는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디자인이 더 멋스럽게 바뀌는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카메라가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쪽 우측에도 달려 있고 좌측에 달려 있고 가운데 달려서 자율주행을 구현할 때는 이게 이렇게 가리면은 트랙터가 자동으로 멈춥니다. 그렇기 때문에 로다가 달려있으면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. 로다를 항상 상향으로 놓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작업의 안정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안테나가 두 개가 장착이 돼 있고, 어, 엘에스는 특이하게 바퀴가 움직이지가 않습니다. 자율주행 할 때도 유압식 제어기 때문에, 어, 아, 바퀴는 움직이죠. 바퀴는 움직이는데 핸들이 움직이지 않아요. 그래서 굉장히 안전한 그런 장점이 있고, 지금 외관은 그렇게 크게 바뀐 적이 없습니다. 뒤는 거의 그 P 시리즈랑 거의 동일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어, 쟁기를, 어, 팔 년짜리 똑같이 에이치엑스랑 동일하게 팔 년짜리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어, 똑같다, 작업 감도가 똑같다고 하면 거짓말이죠. 왜냐면 백사십 마력이랑 이게 백십칠 마력일 겁니다. 지금 MT7 일일오로 돼 있는데 아마 마력수는 백십칠 마력일 거예요. 근데 백십칠 마력이랑 백사십 마력이랑 작업 능률이 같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. 근데도 뭐 그렇게 엄청 막 많이 차이 나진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에이치엑스 천사백이 작업 능률은 더 좋은데, 어, 엘에스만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. 장점은 제가 이따가 작업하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고, 포트는, 어, 제가 타던 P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여섯 개였는데 지금 세트로 네 세트, 여덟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하나는, 어, 실린더에 돼 있고 세 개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경심 제어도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, 어, 제가 이제 정확한 스펙은 몰라요. 아마 배기량은 삼천 씨씨 초반대일 겁니다. 그 엠티 나인도 삼천 씨씨 초반대더라고요. 그래서 삼천 씨씨 초반대일 거고, 히치 악력도, 어, 별반 다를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저 보면 후방 카메라도 있고, 여기에 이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외부에 부착이 돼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탱크가 에어 탱크, 에어 탱크가 이렇게 장착이 외부에 돼 있어요. 이 제 거는 물론 이제 계단이 두 개였었는데 이건 세 개거든요. 디자인 같은 것도 거의 비슷해요. 그 창문 디자인도 거의 비슷하고 거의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엑스피 시리즈도 아마 이거랑 비슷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오십 시간은 전체 기본 점검을 해주고 엔진오일 필터 교환 이런 거 일 회 무상 점검이라고 이제 돼 있습니다. 흙받이가 이렇게 연장으로 나와 있는 거 좀 좋은 것 같아요. 냉장고도 있고요.
저는 원래 쟁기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세, 그 외곽에 있는 거 세 줄 정도를 먼저 작업을 하고, 그 다음에는 그 가장자리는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돌면서 작업을 하거든요. 그게 더 효율적인 것 같더라고요. 아까 돌에 걸려가지고 맨 끝에 거는 핀이 부러졌습니다. 스마트 키가 채택이 됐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포터 투를 재작년엔가 샀는데 포터 투도 지금 키로 시동을 걸어야 되거든요. 근데 얘가 훨씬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셔틀로 돼 있고, 셔틀 이렇게 부딪히지 말라고 방지 패드도 돼 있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이거는 요소수 잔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저속하고 고속 두 가지만 있는데, 물론 지금 여기 보면은 creeper 기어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토끼랑 달팽이, 달팽이랑 달팽이라도 놨을 때 초저속도 되지만 저속하고 고속밖에 없습니다. 저속으로 놨을 때는 여기 보면은 기아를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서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건 아닌가 봐요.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뭔지. 여기서도 할 수 있고 여기서도 할 수 있습니다. 레, 그 로다 레버에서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아마 그, 그 클러치 버튼인 것 같아요. 클러치 버튼인 것 같고, 히치를 올리고 내리고 여기서도 되고 여기서도 되, 되는 것 같아요. 뭐 여러 가지 여기 한 손에서 제어할 수 있도록 많이 해놨습니다. 자, 보면은 어, 어, 이, 자, 지금 고, 저속으로 돼 있을 때는 저속으로 돼 있을 때는 기아가 팔 단에서 더 이상 안 올라, 안 올라갑니다. 그 클러치를 여기 클러치 버튼을 누르고 올렸을 때도 안 올라가요. 그러니까 저속은 팔 단까지가 최대고 속도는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고속으로 바꿨을 때, 고속으로 바뀌면은 어, 이게 토끼 표시가 되네요. 그러면은 구 단으로 변경이 됐고, 이렇게 플러스를 누르면은 십삼 단까지 됩니다. 근데 십삼 단에서 더 이상 안 올라가요. 눌러도. 그러면은 클러치 버튼을 누르고, 클러치 버튼을 눌렀을 때 원래 올라가야 되는데 아마 주행 중이 안, <laughs> 아, 주행 중이 아니어서 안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이게 그러면 십육 단까지 되는데 십육 단에서 최대 시속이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. 근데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원래 한 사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나왔었거든요. 얘도 힘이 어느 정도 있었었는데, 어, 클락션이 여기 있는 거는 좀 좋네요. 클락션 여기 있네요. 원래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는데 십오 단에서 십육 단으로 변속할 때 그 어떤 특정한 소리가 났는데 그 소리가 나서 에이에스를 맡겼더니 출력을 조금 줄여놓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십육 단이 돼도 삼십구 점 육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물론 팩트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십육 단으로 십육 단일 때 출력을 좀 줄여놓으시지 않으셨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자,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내리는 걸 누르고 끝까지 다 내리면 됩니다. 저속으로, 저속으로 바뀌면 다, 기아가 이렇게 바뀌고요. 사륜을 놓고 지금 끝에 쟁기가 부하받아 지금 땅이 조금 질어가지고 어, 정확히 맞추기는 좀 어렵습니다. 지금 보시면 끝에, 끝에 쟁기가 지금 부러졌어요. 부러져가지고 쟁기질이 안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살짝 붙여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높이가 좀 낮죠? 지금 땅이 조금 질어서 높이를 완벽하게 맞춰놔도 기계가 파고들면은 더 비-, 깊게 갈리고 기계가 파고들지 않으면은 덜 갈리기 때문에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제가 그 대동 트랙터 리뷰할 때는 어, 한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로 작업이 됐잖아요. 쟁기 작업이. 근데 솔-, 사실 이 엘에스 트랙터로 작업할 때는 뭐 육 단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. 육 단까지 가능하고 칠, 칠 킬로미터까지도 가능한데 어, 체감상으로는 에이치엑스 천사백보다는 조금 버거운 감은 있어요. 근데 마력수가 워낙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거 당연한 결과라고 봅니다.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지금 여기서 선회를 할 때 자, 히치를 상승을 하면은 원터치로 상승하면 소리가 났으면 좋겠는데 소리가 안 나요. 그래서 상승이 됐는지 안 됐는지 좀 헷갈릴 경우가 있는 것 같, 같습니다.
근데 엘에스트랙터 진짜 장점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물론 소프트웨어나 그런 에어 스프레이 같은 그런 편의성도 물론 갖춰져 있지만, 어, 큰 장점은 지금 이거를, 어, 그 자동주행을 하게 되면은 미션이 그 변속이 자동으로 되거든요. 변속이 자동으로 될 때 에이치엑스보다 훨씬 부드럽습니다. 훨씬 부드러워. 물론 이제 힘은 조금 약한 감이 있어도, 어, 차로 그냥 수동차로 예를 들면은 반클러치를 얘가 알아서 잡아준다, 그런 느낌? 그래서 이제 그 변속이 굉장히 자동, 굉장히 부드럽게 됩니다. 이게 촬영하면서 작업을 하려니까 조금 어렵네요. 근데 이제 뒤를 잘 안 보기 때문에 좀 내려갈 때 소리 나고 올라갈 때 소리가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걸 어떻게 눈치채냐면 뒤를 안 돌아보더라도 부하를 너무 안 받아요. 그냥 쭉쭉 나가요. 아, 그러면은 쟁기가 안 내려갔구나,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아, 그리고 이런 모니터는 또 핸드폰이랑 또 미러링도 되기 때문에, 어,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 또 땅이 무르기 때문에 작업이 또 잘 안 되고요. 지금 한, 한 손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금 버벅거리는 감은 있는데 전혀 뭐 조작할 때 불편한 감은 없습니다. 아, 자, 그러면은, 어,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 마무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리뷰를 그래도 비교할 게 에이치엑스 천사백이 있어서 비교를 하면서 촬영을 했는데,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